자, 오늘 영상은 리니지 클래식 법사가 필수로 알아야 할 것들 어, 초반 가이드 영상입니다. 어, 사전 예약 무기는 무조건 사활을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사전 예약 무기 중에 사활이 아닌 무기를 받았다고 하면은 어, 진지하게 좀 캐릭터를 다시 키우는 것도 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은장검을 드신 분 같은 경우는 지금 온 세상이 요정이거든요. 어, 요정 아니면은 활든 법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몬스터를 건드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 버전은 엠피 회복이 굉장히 낮고, 아니 파랭이도 이제 상점에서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격 마법을 쓰기가 힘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은장검을 받으신 분들은 어, 진지하게 다시 키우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현재 아덴 값어치가 높기 때문에 다음 무기 파밍 자체가 지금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사활을 들어주시는 게 좋고요. 자, 두 번째는 레벨업 사냥터 같은 경우는 본던 일 층 또는 용계 파사, 어, 이 두 가지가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좀 안정적으로 나는 좀 편하게 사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본던 일 층 가서 어, 파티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게 좀 게임 밸런스가 좀 이상한 게 레벨 십 대 용계를 가도 어, 활이 잘 들어가거든요. 어, 활이 잘 박혀요. 지금 벌써 용계에서 파티 사냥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자리만 있다면은 뭐 용계 사냥도 어, 충분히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 레벨은 진짜 빨리 올라요. 특히 이제 아침 시간대 가면은, 아침이라는 게 이제 게임 시간 아침 때 가면은 용계 몹이 또 약하기 때문에. 자, 이제 반대로 경험치가 아니라 아덴벌 목적이라고 하면은 펫 두 마리 끌고 필드 사냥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이제 세퍼트, 뭐 늑대, 도베르만 상관없이 펫 두 마리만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이제 서버가 웬만하면 거의 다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좋은 사냥터를 가기보다는 좀 사람 없는 곳을 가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좀 제가 좀 괜찮았다고 생각하는 곳은 말섬 남쪽이었거든요. 말섬 남쪽이 어, 생각보다 사람은 별로 없는데 몹은 좀 많았어요. 어, 그래서 한 마리씩 땡겨서 잡기도 좋고 어, 좀 그랬습니다. 초반이다 보니까 개를 치는 유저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개가 맞았다 이렇게 다 싶으면은 바로 그냥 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활비가 지금 천백 원이에요. 그래서 너무 비싸기 때문에 도배 같은 경우는 이제 괴눈이 들어가니까 좀 아깝지만, 만약에 그냥 일반 세퍼트나 어, 늑대 같은 경우는 그냥 고기로 다시 꼬시는 게 좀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사전 예약 물약을 좀 아끼라는 건데, 사전 예약 물약이 이게 사실 엄청 큰 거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물약 백 개에 한 사천 원 정도 합니다. 네, 근데 그런 물약을 지금 이렇게 공짜로 주다 보니까 막 팡팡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 이거 다 쓰면 이제 아덴으로 사야 돼요. 근데 물약 백 개면은 사천 아덴인데 사천 아덴 벌기가 진짜 쉽지가 않죠. 백 개 쓸 동안 사천 아덴 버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좀 있을 때, 마나 있을 때는 웬만하면 좀 힐 위주로 좀 돌려주시고요. 어, 공격은 그냥 활만 땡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마나 회복량이 어, 좀 문제가 있다 싶을 정도로 낮기 때문에 어, 공격 마법은 절대 쓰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어, 힐로 피만 채워주시고 활을 땡겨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나지팡이 출처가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진짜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서 제일 많이 질문을 받았던 게 마나의 지팡이가 어디서 나오냐인데, 지금까지 밝혀진 거는 어, 십오 렙 퀘스트하고 삼십 렙 퀘스트는 아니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직접 깼는데 마력수를 줬고요. 삼십 레벨 퀘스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수정 지팡이를 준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는 이제 보스가 준다거나 아니면 사십오 렙 퀘스트에서 나오는데, 사실 마나의 지팡이를 보스가 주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퀘스트로 줄 것 같기는 한데, 와, 이게 사십오 렙 퀘스트면 사실상 거의 얻기가 힘들고, 이 정도면 사실 할 거 다 한 상태라 굳이 마나의 지팡이가 어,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되게 간절할 때는 아니기는 하거든요. 근데 왜 여기까지 밀어넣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이런 건 너무 마법사한테 좀 가혹한 게 아닌가. 어, 마나 회복도 너무 낮고, 그리고 파랭이도 상점에서 안 팔고요. 거기다가 마나의 지팡이도 십오 렙에서 나와야 되는데 어디서 나오는지 알 수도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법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적고 있는데 제가 열심히 해서 어, 좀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점검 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영상을 만드는 거라서 좋은 꿀팁이 생긴다고 하면은 바로바로 영상 만들어서 추가적으로 올려드릴 테니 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